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템 좀 한번 볼까요? 그래도 꽤나 맞추셨네? 무보는?
예, 아니 좀 잘 맞춰주셔가지고.
오. 근데 엠블렘이 들어가긴 해야 돼요. 언제까지 엠블렘 이럴 수는 없어요.
예.
어차피 결국 맞춰야 되는 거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쿨뚝 존재해야 되고요. 5초까지는 가야. 아, 근데 쿨뚝이 필요가 없어. 플레이 보면은 그 멘트가 지금도 기억나요. 어제. 그 쿨뚝을 왜 써? 5초 더 기다리면 되지. 저 뼈마리 마려운 그 드립이거든요. <laughs> 진짜.
예, 죄송합니다.
네.
아.
한번 사봅시다. 어차피 그거는 나중에 또 팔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네, 오늘 쿨뚝이랑 미분에 한번 힘을 줘봅시다.
오케이.
일단 그 경매장 오면 좀 어지럽긴 하죠.
그리고 그나마 좀 저 팡이원님이 도움 주셔가지고 스타포스 여기 이제 잠재는 addition을 하고 아이템 여기서 검색하고 그런 것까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미트라를 만약에 검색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검색하면 될까요?
그러면 일단 미트라 이렇게 하고 미트라 뭐 아닌가?
이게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른다고 여기 옆에 미트라의 분노 써있는데.
네. 자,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또 뭐 노인분들 절대 비하하는 게 아닌데 노인 사이버 교육 보는 것 같다는 여러분들 저도 그래도 나이가 지금 36세인데 적당히 좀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예.
그러면은 000을 보고 싶어 한번 일단 보긴 해볼까요?
아, 예.
예, 느낌을 봐야 되니까 000?
아니, 000 가야죠, 그래도.
오케이, 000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면 한 800억 정도 이제 관세가 붙어버리네요. 요거는 이제 800억인데.
야, 근데 이건 좀 아쉬운 게 좋은데 마지막 또 인트라서 저게.
그쵸. 아, 무슨 소리 하는 거 지금 얼마나 눈 높여진 거예요 요즘 이거. 뭐 붙이고 싶어요 여기다가.
여기에 뭐 올스탯이나.
All stat! 뭐 어떻게 요건 어때요?
오, 아, 오리탈. 와, 아니, 근데 깔끔하긴 하다, 이런 거 있으면. 이거 지금 36에.
이거 끼면은 팡이급.
아니, 지금 메이플 그 방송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좀 유행어가 생겼더라고요.
예.
김인지급이다. 그래서 이게 좀 뭔 말인가 해서 저도 좀 썩은 아이템을. 그래가지고 제가 좀 그거에 기분이 좀 상해가지고, 아, 나도 현재 좀 세게 해야 되나 약간.
그럼 요런 거에서 한번 돌려볼 수는 있는데.
아, 그럼 제 인생 좆될 것 같아서. 예. 이게 참 뭐 비유를 하면 어느 정도인가요? 이게 뭐.
자동차로 비유를 해드리면 아까 우리 51%급이 벤츠급이라고 생각할게요.
예.
그럼 얘는 말리부 정도 되겠다.
말리부 여행지 아니에요?
<laughs> 아니 말리.
아니, 제가 차를 몰라가지고. 근데 만약에 한 200억 썼는데 만약에 12, 12, 12 뜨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팔고 그러면 이제 다른 템을 더.
팔고 바로 런하면 돼요 이제 메이플. <laughs> 벌었을 때가 원래 익전은 노는 거야.
봉투이님 100개 감.
매수라이브에서는 540억 정도 나온다고?
그러면 딱 그 800억 그 느낌이긴 하네. 근데
근데 그러다가 000이 뜬다면 인생도 없죠. 바로 싸이먹.
아 근데 지금 글자님 방금 약간 혐사꾼 같았습니다 지금.
저 그런 사람이잖아요. <laughs>
아, 어떡하죠? 그냥 한번 가볼까요 그래도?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잠깐 장실 다녀올 테니까 스트님께서 결단, 감단 내려주십시오.
네. 아, 이거 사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책님 어딨어? 책님, 저 오늘 미트라의 분노 제가 직접 돌려볼까요?
과감하게 가라고. 알았어. 형 알았어. 갈게. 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샀습니다, 이거.
감자드렸어요?
예, 저 화장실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오세요.
예.
야, 이거 진짜. 야, 씨. 드디어 제 거 팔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거든! <laughs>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자리 좋은 데 가야지.
오.
여지까지 감스트님이 아, 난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다. 이런 데가 어디 있었을까요? 난 여기가 인상 깊었던 나 한데.
저는 엎드려 받쳐 일어선 것 같죠. 저는 거기가 제일 좋긴 해요. 전사, 또 타라파워 전사님도 계시고.
너무하시다. 주먹 펴고 일어서?
아, 예, 주먹 이사래.
에, 엎드려 뻗쳐.
예, 나는 거기가 제일 좋긴 해.
<laughs> 페리온입니다.
예.
페리온 가시죠.
저희는 250억만 있는 겁니다.
255 스텝 끄는 거죠.
이게 왜 3회, 이게 뭔 말이에요?
원래는 하나씩만 돌리죠. 한번 눌러보세요. 이거 하나 1회 눌러보세요. 1회 한 번만 눌러보세요.
근데 이거 저장 안 했잖아요, 지금.
아, 전 돼 있는 거예요. 한번 눌러보시면은 네, 됩니다.
예. 아니, 근데 이거 한 번 강화하는데 왜 이렇게 비싸요?
오, 닥치고 좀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 한번 눌러봐요. 네.
오케이.
<laughs> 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한 번에 되는 거잖아요.
예.
세 번 되면요, 애프터가 세 개가 떠요.
저는 일단은 한 번씩 하겠습니다. 쫄보라서.
좋아요. 일단 한번 눌러보는 거니까.
예, 나중에는 세 번씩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한 개로 일단 천천히 해요. 방방울.
아, 씨.
자.
아, 씨.
자.
아니, 괜히 한 것 같은데, 벌써부터?
세 개 올리고, 씨.
아, 오케이.
<laughs> 네.
이번에, 이거.
세 개?
아! 아니, 괜히 한 것 같은데?
6번 눌렸다. 이제 스페이스바만 누르시면 돼요. 우와, 이건 진짜 대박인데 mag마만 떴어. 스테노 이렇게 완전 필요 옵션이에요. 마력 떴잖아. 그럼 멸망인 거지 뭐.
아니, 좋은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아니, 그냥 공룡 떴으면 좋았다고.
근데 왜 좋은 쪽으로 얘기하세요?
아니, 아니 떴으면 좋았겠다 이거죠 뭐.
아니, 약간 형사꾼이시네. 아, 씨, 가보자, 씨.
와, 이거 진짜 마력도
아, 진짜.
마력은 좀 잘 뜨네.
아, 코디를 내가 검을 안 두고 마법사인 척 해야 되나? 아, 짜증나는데.
근데 원래 전사한테 마력 뜨는 게 국룰이긴 해요.
아, 그래요?
네. 와, 이거 봐, 또 떴잖아요, 마력.
아, 맞네.
이건 종결. 진짜 개 싹종결.
아, 몸방이니까.
네.
아, 진짜 미치,
아, 버려야 돼요.
저 마법사인 척 좀 할게요.
하인즈. 자, 끼고, 그렇지.
그치. 그리고 포커페이스 해야 되니까 얼굴 보여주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참, 하인즈한테.
약간 내가 여기 없는 척하고, 자, 지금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누르고,
아! 존나 아까워! 일단 이건 써, 이건 써야 돼.
왜,
아, 이거 진짜 될 뻔했어, 이거! 될 뻔했어!
뭐야!
될 뻔했어!
와!
와! 일단 눌러!
와, 이거 맞죠?
자, 그거 눌러야 돼요.
이거 더 좋죠?
그거 누르세요?
오케이, 눌렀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오, 오케이.
일단은 하이파이브. 나이스, 나이스. 일단 하나 띄운 거야.
이러면 가격이 지금 얼마 올랐죠?
바로 쌀먹할 생각하는 거예요?
안 하네. 대충.
<laughs> 시세가 막 이렇게 엄청 오를 정도는 아니고.
야, 이거 이 맛이구나. 창섭이 형.
또, 도파민 이제 맞춰보나요?
장사 잘하시네. 아, 미치겠다. 와, 씨.
가비.
아, 아따, 이거 죽겠네, 이거. 와, 참. 오메, 아버지.
저는 여기서 멈추는 걸 추천합니다.
아니, 글자니, 아니, 너무 형사꾼인데, 아니, 왜 갑자기 멈춰? 아니, 다 샀구만. 해야죠.
하실 수 있어요?
하겠습니다, 저는.
네. 일단 잠깐만. 이거가 지금 더 좋을 거야. 무조건 더 좋을 거예요.
아, 어떡하지?
스트리머한테는. 왜 어떡하지야. 그만해야 돼! 여기서 멈춰야 돼요.
아니, 근데 너무 더러운데, 색깔이.
아이, 뭐가 더러워! 그러지 마. 그러면 그냥
아, 근데 나머지는 150억만 좀만 더. 아, 미치겠네.
딱 50억만 더 해봅시다, 일단은. 150억 남아서 50억만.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이거 줬기 때문에 우리가 창섭이 형과 기싸움 할 거면 금비나 이런 거를 몇 개를 가지고 있으면 그 메이플 그 C 언어에서 오류 나가지고
네. 사세요.
그만 이게, 아, 나 그게 맞는 것 같은데?
논리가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는데, 좋아. 난 이해해.
많이 사야 돼, 많이.
많이.
왜냐면 3개 정도 있어야 진짜 그 표도 쓰는 애들 같잖아요. 그리고 그 커닝시티, 예.
그 커닝스틱. 오케이, 커닝스틱. 좋다, 좋다. 다크로드 있는데? 아니면 다른 맵?
그게 아니라 운영자 바로 옆에서 이제 압박을 주는 거죠.
아, 압박을.
예.
오케이.
오케이, 뒤졌어. 한번 가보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한번. 씨. 아.
자, 3억 남으셨습니다. 자, 1억 6천 마지막입니다. 다 잃으셨습니다. 한 판 더. 한 판 더.
야, 꺼져, 새끼야. 이거 신고 안 되나요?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 새끼.
치즈스크님 123.
꺼지라고, 새끼야, 이 새끼. 아이디 뭐야? 너 뭐야, 새끼, 아이디.
정말 화낼 건 아니긴 한데, 아, 갑자기 교환 신청을 열겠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계속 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뭐 받으려는 게 아니라.
네. 교환이 왔네요, 마치.
아, 야, 또 그러지 마시고.
받아볼까요? 아, 이거 또 코어 gemstone. 이건, 어이구, 천사, 천사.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앱솔 견장, 어이구, 앱솔 망토, 아이고. 이건 메리니시 같은 시는 눌러드리죠, 나가기. 네.
예.
아이고, 히어로님. 엘릭서. 우리 물량 많잖아요, 그쵸? 돌려드려요, 그것도.
아, 열받게 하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건 좋네. 이건 좋은 거네.
뭐 주는 것도 저도 가려서 받으세요?
아, 아니요, 그게 아니야. 이제 제가 저 꽉 차가지고, 예, 저 오해하지 마시고, 꽉, 이거 이거 뭔,
시간 조각이라고 이건 리버스 아이템 만들 때 쓰는 겁니다.
예. 좋은 거예요?
받으세요. 쓰레기니까요.
예?
<laughs>
왜 그러냐? 아니,
오! 너무 큰데 이거는?
형님, 아버지,
와! 야!
호날두, 화이팅!
파이팅!
야!
자,
자, 이 성원을 여러분들 다 같이 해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려봅시다.
제가 옛날에 항상 하던 방법이 있거든요. 강화를 할 때 박정무 형님 사진 띄우는데, 예.
신창석 가시죠. 뭐 신창석 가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아니 벌써 40, 떴다, 떴다, 떴다.
아직 떴다. 창섭이 떴다. 창섭 떴다. 일단 영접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감사합니다. 우리 신. 네. 자. 아. 진짜 이게 중득이 뭔지 알아? 누가 봐도 매서가 없었거든? 재설정을 한 번 더 누르고 있어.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사람 이거 성에 안 차죠 지금?
예, 야, 토끼 꺼지라고 새끼야. 아, 씨발 진짜 동물 새끼들은 좀 꺼져라.
동물 농장이네.
좀 꺼져.
<laughs> 근데 뭐가 더러워. 그런 거.
야, 이 새끼야, 지금인데 기분 안 좋은데 가위바위보 하게 생겼어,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넌 진짜 너라도 이겨야겠다.
빠!
야!
이겼어. 이겼어. 이걸로 퉁치자. 지금 매수 봐봐. 3,907만 2,671원 있어요. 그게 됐다 이 얘기죠.
보통 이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글자님은?
이때 되면은 뭐 대출 받죠 이제. <laughs> 대출 받아서 메모장을 써갖고 자, 뜰 때까지 간다 이 마인드로 가는데 그걸 알려주고 싶진 않아요. 네. 그건 다른 템으로 우리가 선물을 바꿔서 또 거기에 덮밥을 맛보봅시다. 어때요?
글자님,
네.
다른 건 그냥 사겠습니다. 진짜 왜 그러세요? 예? 그럼 아까 진짜 멈추랄 때 멈췄으면.
근데 난 분명히 몇 번 얘기했잖아요. 안 들었죠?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제가 핑계가 아니라 글자님 말투가 이런 말투였어요.
네.
아니, 멈추십시오 이게 아니라 멈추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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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설마 멈추겠습니까? 약간 이런 말투였어요, 솔직히.
정말 잘 보셨어요. <laughs>
와, 이게 너무 재밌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저장된다고 하니까 원래 옛날에는 저장 안 되지 않았어요?
그쵸. 이것도 근데 이건 또 이유가 또 있어요.
아, 근데 저는 그거 알 것 같아요.
그쵸.
예, 뉴스에서 봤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 쿨뚝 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볼까요? 근데 저기 제목부터 바꿔요. 쿨뚝이 아니고 쿨뚝.
예. 아, 쿨투구 아니었어요?
무슨 메레나세요? 자,
아니, 예, 저는 투구 때문에 쿨툭인 줄 알았는데 저는.
작품을 두고 뭐라고 부르십니까?
자투구? 쿵투구? 아, 쿵투구?
나가세요.
아니, 자투.
<laughs> 다 들어가죠.
아, 자투.
<laughs> 사사사 별거 다 들어보네요. 네. 에테른의 나이트 헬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킬 5초 한번 찾아볼게요.
예.
네. 뭐야? 5초가 왜 이거밖에, 뭘 잘못 검색했나?
아, 돈을 좀만 아꼈어도.
아, 이렇게, 아, 맞다. 아, 맞다. 에디 1초. 아, 맞아, 맞아.
와, 근데 1조짜리는 도대체 몇 초길래 저거.
이게 팡이 형 거예요. <laughs> 더 좋은 게 끼고 있어갖고. 돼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저는 아직까지 솔직히 5초는 저도 인정인데, 근데 7초는 2초 차이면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요?
아, 이거 매물 없네. 네. 진짜 땀 마려워요. 그렇게 하면 진짜 그 얘기 하면 안 되겠죠.
오케이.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 저 입 닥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니, 근데 진짜 글자님 방금 개 무서운 게 글자님이 작품보다 크잖아요.
네.
아, 진짜 뺨 맞으면 나 근데 바로 실려가서 바로 입 닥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보기만 해야겠다.
아, 아니.
윗자만 4초 플러스 흰검 세규 글자님 메모리스 AD작 하면 되는 그거 당신이 파는 거잖아, 이 양반아.
한번 볼게요. 힘? 아, 안 돼, 안 돼. 이런 거 사오라고? 이런 거 사오면은 지금 자기며 강하며 에디며 추보며 다 해야 돼.
예.
이거 돈 버리는 짓이야. 그럴 거면 아까 그 돈 남겨갖고 하면 되는데 이미 큐브에 대인.
예?
아, 솔직히 미브를 쓸 바에는 여기 써는 게 맞아.
오케이.
냉정하게는.
예.
그냥 대인을 갖고 올게요.
오케이!
나이스. 바로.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 진짜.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미트라 저거 880억 샀으면 깔끔했을 텐데.
지금 유니온이 669달이는요.
예.
방무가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보스 할 거면.
근데 나중에는 방어 무시가 필요 없는 이유가 뭐야? 그만큼 세지니까.
그만큼 세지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스트림은 그 정도까지는 못할 것 같기는 해요.
왜죠?
네?
왜죠?
런 할 거니까. 좋아요. 아예 더 고민하지 마.
오케이, nice, nice, nice!
그러면은 일단 요 정도 장식해 보실래요?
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네.
예. 900만 올랐네?
자, 900만이 올랐는데 이게 쿨뚝은 전투에 포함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더 효율은 좋아졌을 거예요. 지금 이제 환산이 23,000 됐네요. 여기 이제 하트 있는 곳인데 3주 동안 쓸 수 있는 마약 한번 받아보실래요?
예.
어, 있다고요?
있네, 블랙하트. 아, 있네, 루시드로이드.
이거 타조알 몇 개 받았는데?
다 좋아. 어떤 거 뭐 맛깔나는 거 쓰시어요.
아, 근데 저는 얘를 좀 따까리로 쓰고 싶은 게 이런 센 애도 내 뒤에 따라다닌다 약간 이런 감정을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그런 건 상관없나요?
스으로? 좋아요.
네.
그럼 요거 어때요? 요런 것도 또 어때요? 요런 거. 로이드.
오, 왜? 아니, 저 이거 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자, 가겠습니다. 예.
자, 껴보세요.
꼈는데 어디가 없는데요?
사기당한 거니까요.
왜요? 왜?
농담이고 하트를 장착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짠!
우와!
좀 움직여서
아니, 얘가 더 멋있는데? 개간지나 든든한데요?
든든하죠.
아니, 근데 얘가 본캐고 제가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맞네요. 아, 맞네. 자, 인지가 산책 가자. 바이든스가. <laughs>
아니, 심지어 얘가 더 앞에 있어가지고.
그니까 이렇게 오른쪽만 걸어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만 걸으면은 <laughs> 내가 끌 수 있고 왼쪽으로 걸으면 마이드리스트가 걸어가.
아, 개열받네, 진짜.
오른쪽만 가야 돼.
오케이, 갑시다. 오른쪽만 걷고 출발하겠습니다. 투명망토가 있구나.
그치.